100kg.
살 빼면 되죠. 그러면 멸치도 살 찌면 돼요.
맞아요.
멸치와 돼지의 기준이고요.
예.
멸치는 170에, 키 170에 몸무게 45kg.
76?
<laughs> 돼지는 170.
76 배우는
아,
아, 어나님, 모스님 45kg예요?
76.
개웃기네.
어나님 45kg예요?
예. 예.
<laughs> 아, 어나님아, 어나님아. 그러면 혹시 그 이제 아침에 일어나도 기지개 필 때 있잖아요.
네.
아우, 잘 잤다면 기지개 피잖아요.
예. 예.
그러면 혹시 갈비뼈가 <laughs> 돌출되시나요?
좀 뼈소리 좀 많이 들리더라고요.
갈비 보이세요?
예.
네?
아, 기지개, <laughs> 배를 보여요?
예, 그래서 많이 먹고 있어요. 에너지 음료 그런 거 많이 먹어요.
어나님,
네네.
어나님.
예.
그럼 평균적 여성분들 다 팔뚝이 얇다는 건데.
예. 팔 잡히던데?
예, 그럼 혹시 <laughs> 기능성 티 있죠? 그거 입으면 팔 남으세요, 혹시?
예. 아, 예. 저 좀 많이 남던데. 그래서 눈 아까 물려있고 막 그래요.
아, 그래, 어나님.
네.
이제 보통 이제 멸치들이 안경을 쓰면요. <laughs> 안경이 더 크더라고요. 얼굴보다.
예, 안경 쓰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돼지는 우선 비만 쪽에서도
근데 돼지도 안경 쓰면 이상해지지 않아요?
그건 돼지는 안경이 작아져요.
제 말 한
돼지는 안경이 작아지는데, 이제 어나님 같은 경우에는 멸치기 때문에 안경이 더 크죠, 본인 얼굴보다.
제 말
더 말라 보이는 거죠.
어,
한 번만 들어주세요.
예?
우선 돼지는 살을 다시 뺀다 하더라도 다시 찔 확률이 높아져요.
네.
예.
왜냐하면 그 세포 자체가 없어지진 않기 때문에 그 세포의 부피가 줄어드는 것 뿐이에요.
근데 돼지는요, 살을 쪘다가요, 빼면은 잘생겨질 수 있어요.
예, 예.
사채업자라고 아시죠?
근데,
예, BJ 광덕이요?
예.
네, 근데 그렇게 돼도,
돼지는 지방 흡입 못하면은 그냥 돼지로 살아야죠, 뭐.
다시 살찌기도 쉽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어나님 같은 경우에는 되게 굉장히 불쌍하시네요.
예.
예, 거의 BJ 남구 같네요.
키가 몇이에요?
왜 키가 몇인데요?
175예요, 예.
125에 45kg요?
뭐해? 나보다도 안 돼.
<laughs>
와, 어나님.
뭐, 잡으면 뼈가
예.
어나님아. 아니, 어나님아.
만져져요.
<laughs> 그럼 혹시 집에 여름인데 좀 덥잖아요.
예.
집에 보면 선풍기 키시죠?
예. 예.
날라가요?
예, 그럼 선풍기 <laughs> 강풍 들면 혹시 살줄 뜯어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그 정도는. 그냥 시원해요, 그냥.
살이 벗겨지거나.
야, 45는 말이 안 되는데?
<laughs> 귀여워.
아니, 혹시
좀 더 시원한 느낌은 드는데.
중간에 TV 프로그램을 방영할 때 KBS 그런 데에서 안쓰러운 사람들 지금 그 다큐멘터리로 24시간 동안 찍는 거 있잖아요. 거기 한번 제보하시는 게 어때요?
근데 일단은 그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있잖아요. 멸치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아, 쟤는 진짜 쟤는 너무 많이 말랐다. 좀 불쌍해 보인다. 이런 인식이 있고요. 돼지 같은 경우에는, 아, 쟤는 살 좀 빼야겠다. 그치만 우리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떻습니까? 멸치보다 돼지가 더 낫지 않습니까?
당연히
근데
아유, 좀,
멸치가 더 낫죠.
방장님,
아, 멸치압 나아요.
예.
예.
아, 하이파이브 한번 하죠. 언행노스님.
175에 45kg 엄청난 극단적인 건데, 그 돼지를 보면 우리 지금 본인이 생각하시는 그 돼지는 한 175에 한 90kg 정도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100kg요.
봉순아, 아, 봉순아라네. 내가 잘못 말했다.
그 정도 돼지는 극단적인 돼지가 아니지.
봉순님. 갑자기 조용해지셨어요.
그 극단적인 돼지는
저는 175에 100kg를 말하는 거예요.
아,
120kg는 나가야죠.
아, 그냥 175에 120kg는 나가야 되죠, 진짜로.
그러니까 그게 극단적인 돼지지.
100은, 175에 100은,
그 살 다 터지고 돼지처럼 그런 거를, 네, 그런 극단적인 걸 생각하셔야지 그냥 돼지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엄청난 그게 없어요. 그 임팩트가.
저분은 진짜 극단적인 멸치인 거예요.
아, 근데 어나니 머소님.
예.
사회생활 하는 거 있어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아, 저, 그래서 안 해요, 그래, 지금. 지금 백수예요, 지금.
여기 김재석이에요?
아니, 이제, 아니, 그러면은, 어나니 머소님.
<laughs> 실례입니다.
예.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당연히 20살이죠.
아, 그러면 이제 19살, 이제 작년까지 학교 다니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보통 보면은 출석 체크하거나 그럴 때 어나니 머스님의 이름을 부르면은, 네, 어나니 머스 이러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출석 체크할 때 이제 학우들이 이제 어나니 머스님을 향해 그 눈동자를 돌려가지고 어나니 머스님을 인식을 할 텐데, 어나니 머스님의 그 얇거운 팔과 잘록한 허리, 어나니 머스님의 그 얼굴 살 하나 없는 그
예.
그러면 방장님은
아니,
얼굴이,
그럼
원행이 선생님, 혹시 군면제 받았어요?
행님 마이크
예, 공익이죠, 당연히.
진짜 공익이에요? 175에 45kg면요?
우선 한마디만 하면 안 될까요?
예, 예, 이야기하세요.
예, 하세요.
그럼 방장님은
예.
돼지 쪽으로 이제 의견을 내는 거죠.
아니, 굳이 뭐 돼지쪽으로 내는 건 아니고요.
근데 돼지는,
저는 방장이기 때문에 중립 입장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방장님은 지금 그 멸치 쪽, 아니 돼지 쪽으로 이제 의견을 내는 것 같거든요.
아, 이거는 근데 토론 주제와 벗어나가지고, 잠깐 벗어나가지고 어나니 머스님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봤을 때.
아니,
예.
근데 방장님이 얘기하시는 건 다
도움을 주는 거죠.
예, 예.
미용적으로 이제 외적으로 봤을 때의 외관상으로, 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 근데 우선 돼지들은 성인병에 걸릴 확률이 그냥 일반 사람 멸치들은 이제 건강상의 문제는 많이 없어요.
그쵸, 그쵸. 외적으로 봤을 때지만 내적으로는 볼 수가 없죠. 인간이 봤을 때.
비타민제 이런 거 많이 먹으면은 괜찮아요.
근데 보통 멸치들을 보면은, 제 주변에 멸치가 있는데, 멸치들 보면은, 어나니머스는 혹시 그, 밥 먹고 그러면 설사 같은 거 많이 하세요? 변비 있으시고?
좀 있긴 있더라고요.
그건 돼지들도 똑같아요.
아, 되게 심각하더라고요. 멸치들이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되게,
그거는 그냥 영양을 많이 영양분을 많이 섭취를 못해서 그렇지 이제 멸치들도 영양분 하루 영양분 다 섭취하고 그러면 똑같아요.
아, 장어덮밥 먹고 싶다.
일반인이랑. 근데 돼지들은 아니에요.
맞아요. 돼지들은 그냥 아무거나 먹으니까 그냥 규정적으로.
맞아요. 그리고 땀이, 돼지들은 그리고 땀이 되게 심해요.
왜요? 왜 아는 척이?
그래서 사회생활 할 때 너무 불편해요.
그럼 나무님이 생각하시는 건 뭔데요?
땀이 너무 많이 나.
본인
그러니까 어나니머스님은 그냥 중립적 의견을 지킨다는 건데 뭘 그렇게 굳이.
일반화라뇨. 어차피 이거는 근데 돼지들이 더 많은 걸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말하고 있는
맞아요.
어나니 머소님.
건데
네.
그러면은 본인이 45kg라고 하셨잖아요.
맞잖아요. 팩트잖아요.
예.
예, 알았어요, 미아님.
아니요, 아니, 나무님한테 말하는 건데.
아, 나무님이랑 지금 대화하고 있어요? 아, 나무님이랑 말하.
아, 맞아. 근데 멸치들은 기흉이 많이 걸려. 맞아요.
기형이 뭡니까?
이거 여기 아니 아니요.
기괴한 흉기?
그 뭐야.
폐에 구멍이 뚫리는 병이에요.
네, 네, 폐 구멍이 뚫리는 거.
폐에 구멍이 뚫린다고요?
막 게임, 막 집에서 그냥 막 진짜 방구석 여포 마냥 컴퓨터만 하는 멸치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기흉이 존나 많이 걸려.
그 어나니 머스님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네요.
예.
내가 178인데 60인데 멸치인가 이것도?
근데
멸치죠.
예.
기흉보다는
62예요, 정확하게는.
예, 멸치.
아, 그래요? 어느 정도 돼야 해요?
돼지들이 더,
178에 70 정도는 돼야 그래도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돼지들이
아, 대신 저는 또 특이하게 많이 먹거든요.
더 건강, 때는 더 안,
한, 혼자서 불닭볶음면 한 3개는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살이 안 쪄요.
근데 어나니 머스님, 멸치가 옷핏이 더 멋있다고 하셨잖아요.
멋있지 않아요.
예.
그거는 본인의 착각일 뿐이에요. 왜냐?
그건 돼지도 멋있어요.
아니, 멸치가 옷을 입잖아요. 뽀대가고 안 나요.
예. 예, 거기 멸치는 좀 많이 넣을 수 있잖아요.
그건 돼지도 똑같은데? 그건 돼지도 똑같은데?
핏으로. 근데 돼지는 좀
뭘 많이 넣어요?
아, 맞아.
많이 못 넣잖아.
그 말은 맞아요.
뭘 많이 넣는다는 거죠?
왜죠?
옷을 많이 껴입는 걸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돼지랑 멸치는 하이 다 볼품없고,
예.
아, 옷을 껴입는 걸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
근데 그러면은 여름 같은 경우에는 멸치는 어떻게 하나요?
멸치는 그냥 조절해야죠. 뜨뜻한 것도 좀 있고, 저.
아니, 저기 뭐야, 어나니 머스님.
예.
돼지들 같은 경우에는 여름 같은 경우에 이제 반팔 같은 거, 반바지 같은 것도 이제 편안하게 아무런 생각 없이 입을 수가 있는데, 멸치 같은 사람들은 본인 팔이 얇고 이렇게 막 또 보면은 이제 또 주변 사람들한테 그런 인식 같은 걸 받고 굉장히 이렇게 좀 입는 걸 꺼려 하더라고요.
멘트 있고.
근데 돼지들도 겨울에는 좀 힘들잖아요.
뭐가 힘들죠?
돼지는 겨울에 좋죠?
예. 아주 그냥 땀 나가지고 힘들어 보이더라만.
뭔 소리예요?
여름에 진짜 힘들지.
여름에죠, 여름에.
예.
여름에지.
냄새도 나지. 냄새 존나 나.
그리고 층간소음의 위험이 약간 더 있어요.
맞아요.
돼지들은. 걸을 때마다 그 소음이.
저도 그래서 층간소음은 아예 없더라고요, 그게.
어나니머스님 같은 경우엔 그냥 거기서 빤스런을 하든 빡쳐서 샷건을 치든 상관이 없어요.
예.
그게 좋은 점이에요. 전 차라리 멸치의 삶이
아니, 머서님. 일단은 제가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해가지고, 고등학교 학생일 때 보면은 이제 본인한테 이렇게 집중을 하잖아요, 학생들이.
네. 예, 예.
예, 그때 어떠셨나요?
아, 그냥 저는 무시해요, 그냥.
주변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죠. 너무 말랐다, 삐져 꼬랐다, 해골 같다, 스켈레톤 같다, 막 이런 말 들으실 때마다 뭐 어떻게 좀 느끼는 뭐 감정 같은 게 뭐, 예.
그렇게 말하는 것도 웃긴, 맞아, 폭력인데, 폭력?
그걸 왜 굳이 따져요?
누가 그렇게 말해요?
그런 거 자체가 귀담을 게 아니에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걸 마음에
누가 그렇게 말을 해요?
아니, 어나니 머서님.
가슴에
예, 하긴 해요. 스켈레톤이라는 말을 해요, 그냥.
<laughs>